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게 뭘까요? 자, 이건 머리띠입니다. 머리띠. 제가 그냥 제 생각대로 머리띠를 한번 떠봤어요. 기존 빠꼼빠꼼하게 뜨니까 안 예뻐서 약간 입체형으로 뜨니까 착용했을 때에 참 예쁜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젤라또 실 한 볼로 한 3분의 1 밖에 안 들었어요. 그래서 젤라또 실이 머리띠 뜨기에 참 좋은 것 같아요. 의류실이고 의류도 많이 뜨는데 의류도 좋지만 머리띠도 촉감이 좋아서 실량도 많고 해서 너무 좋아요. 생각보다가 색상도 예쁘죠. 봄에 딱 어울릴 것 같지요. 자, 이거 뜨는 방법은 생각보다 쉬워요. 앞걸어뜨기하고 뒷걸어뜨기만 알면 이거 완성할 수 있어요. 초보분들도 쉽게 뜰 수 있을 것 같아요. 앞걸어뜨기, 뒷걸어뜨기만 하는 방법 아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자, 이거는 젤라또 실에다가 바늘은 6호 바늘 사용했습니다. 6호 6-0이에요. 그렇게 해서 자, 뜨는 방법 처음부터 제가 설명드려 볼게요. 일일이 다 설명드리지는 못하고 시작하는 방법 자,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이 고무줄은 요거 사용했어요. 여기다가 머리띠를 하기 위해서는 이 고무줄을 사용해야만이 잘 착용대가 있어요. 이 고무줄 사용하지 않고 그냥 묶기나 하면 잘 빠져요. 그렇기 때문에 머리띠 뜨시는 분들 이 고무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자, 시작에 코를 잡고 약 한 7cm 정도나 8cm 정도 잡고 여기에다가 고무줄 딱 대고 기둥코 이렇게 세웁니다. 세 코. 세 코 해서 세 코 한 다음에 처음 시작 실과 자, 고무줄 같이 잡고 감싸요. 한길긴뜨기를 여기에다가 바로 합니다. 한번 지금 두 코가 되죠. 기둥코까지 두 번, 아시겠죠? 이렇게 세 번 감아서 자, 고무줄 안으로 들어가서 실을 끄집어 올립니다. 이렇게 해서 빼고 빼고 다시 감아서 고무줄 안으로 들어가서 빼 올리고 빼올려서 한결긴뜨기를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자, 10코를 떠요. 자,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, 열. 10코 뜬 다음에 기둥코 3코 다시 돌려서 자, 코마다 한결 긴뜨기 그대로 갑니다. 자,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. 이렇게 시작하고 자, 마지막까지 했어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자, 이거는 자, 다 일일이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제가 설명드립니다. 자, 10코 뜨고 그 다음에 다시 10코 그대로 한 코에 하나씩 뜹니다. 한결긴뜨기를. 그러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코에는 자, 기둥코 3코 해서 하나, 둘, 두 코는 정상적으로 해요. 그리고 한 코에 두 코씩 늘려줍니다. 한 코에 두 코씩, 한결긴뜨기를 두 코씩 합니다. 두 코씩 하고 마지막에 두 코 남을 때까지는 두 코를 해줘요. 두 코 해주고 그 다음에 한 코 한 코 해요. 그리고 다시 기둥코 세워서 세 코 세워서 자, 한결긴뜨기 다시 한 단 더 뜹니다. 한 단 더 뜨면은 총 이게 16코 됩니다. 자, 여기서 그렇게 양쪽에 하나씩은 한 코씩만 하고, 한 코씩 마지막에도 한 코씩 하고 그 중간에는 전부 두 코 했어요. 그렇게 늘리면 합의 숫자가 16코가 됩니다. 16코가 되면 자, 4단까지 자, 앞걸어뜨기 아직 안 했습니다. 요까지만 정상적으로 뜹니다. 한길긴뜨기로. 한길긴뜨기로 4단 뜬 다음 그 다음에 기둥코 3코, 3코에서 앞걸어뜨기. 자, 앞걸어뜨기 하는 방법 아시죠? 앞걸어뜨기, 한길긴뜨기, 앞걸어뜨기, 한길긴뜨기, 앞걸어뜨기, 한길긴뜨기 하는데, 자, 한 코를 늘려줘야 돼요. 왜 늘려주냐면은 처음에 시작코와 마지막 코가 같이 끝나게 하기 위해서. 자, 짝수코로 하면은 앞걸어뜨기로 끝나요. 그렇기 때문에 홀수코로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코를 늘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앞걸어뜨기, 한길긴뜨기, 앞걸어뜨기, 한길긴뜨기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돌아올 때, 자, 기둥코 3코 해서 이거는 아니에요. 자, 여기는 돌아올 때는 아니기 때문에 자, 앞걸어 긴뜨기 했는 걸 뒷걸어 긴뜨기로 떠줘야 됩니다. 그리고 한길 긴뜨기, 다시 뒷걸어 긴뜨기, 한길 긴뜨기, 뒷걸어 긴뜨기. 그렇게 해서 두 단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계속해서 쓰면 됩니다. 여기서부터 계속 뜨는데 처음부터 줄이기 전까지 센치가 전체가 42cm까지 뜨세요. 42cm 뜨고 난 다음에는 다시 줄여줘요. 줄여주는데 자, 어떻게 줄일 거예요? 처음에 시작한 대로 똑같이 줄여야겠죠? 그러면은 두 코는 정상적으로 한길 긴뜨기 하고, 그 다음에는 자, 두 코 모아뜨기 해야만이 한 코씩 줄어들지요. 두 코 모아뜨기 계속 뜹니다. 마지막 두 코 남을 때까지 두 코 모아뜨기 뜨는 거예요. 그러고 난 다음에 한길 긴뜨기 하고 다시 돌아가면서 한 코, 한 코, 한 코, 한 코, 한 코, 한길 긴뜨기. 그 다음에 갈 때 자, 고무줄을 잡고 짧은뜨기로 감싸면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실을 자르고 마지막에 매대하면 끝나는 거예요. 쉽게 할 수 있겠지요. 자, 제가 앞걸어뜨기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앞걸어뜨기 설명드리겠습니다. 바로 하나, 둘, 셋. 세 코에서 돌려서 자, 세 코가 기둥코에 해당하는 거예요. 자, 이게 4단 떴다고 가정하에 자, 앞걸어뜨기 뜹니다. 앞에 기둥 전체를 드는 거예요. 자, 기둥 전체를 들고 빼서 한길 긴뜨기 뜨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그 다음 코는 정상적으로 한 코 한길 긴뜨기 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다시 감아서 자, 앞걸어 긴뜨기입니다. 기둥을 들어요. 그 다음 코에 기둥을 들고 실을 끄집어내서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, 이게 앞걸어 긴뜨기예요. 자, 한 코 정상적으로 뜨고 다시 앞걸어 긴뜨기 들고 빼 올려서 빼고 빼고. 자, 다시 감아서 정상적인 한길 긴뜨기, 다시 감아서 기둥 자체를 전체를 드는 거예요. 한 기둥을, 한 코를 들어주는 거예요. 기둥을 들고 긴뜨기. 그 다음에 마지막, 자, 마지막 뜰 때는 코에 들어가려고 하면은 코 찾기가 힘이 들어요. 이거는 바로 기둥 안으로 들어가서 바로 당겨 올리면 됩니다. 쉽게 뜨세요. 이렇게 떠도 예쁘거든요. 이거는 이게 마지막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뜨시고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. 자, 돌아올 때라 했죠. 자, 돌아올 때는 기둥코를 세 코 했기 때문에 자, 한 기둥에 속합니다. 그러면 바로 자, 보세요.
앞걸어 긴뜨기 했는 걸 이제는 돌아오니까 그 기둥을 살려주기 위해서 자, 뒷걸어 긴뜨기 해야 돼요. 그 기둥을 바로 뒤로 겁니다. 그렇게 해서 걸어서 빼올려서 뜨고 다시 정상적인 한길긴뜨기 떠요. 자, 빼고 빼고 두고 빼고 다시 감아서 뒤로 들어가서 기둥을 들고 빼올리고 빠졌어요. 빼올려서 빼고 또 한길긴뜨기 그냥 뜨고 다시 감아서 뒷걸어 긴뜨기가 잘 빠져요. 사실 빼올려서 두고 빼고 두고 다시 한길긴뜨기 다시 뒷걸어 긴뜨기 마찬가지 마지막에는 그냥 들어가서 빼올려서 하시면 됩니다. 잘할 수 있겠지요? 수고하셨습니다.